두 마리의 라쿤과 행복한 동거 중이라는 송준아 씨.
강아지 아니에요?
호기심으로 둘째가라면 서럽다는 막내 데이빗과 뽀뽀가 주특기인 아리엘이 준아 씨의 또 다른 가족입니다.
오, 강아지랑 같이 키우시는구나. 어머, 어머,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애들이 똑똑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이제 찾다 보니까 라쿤이 제일 이제 딱 제격이어갖고 이제 처음으로는 이제 이 아이들을 키우게 됐어요.
툭하면 장롱이나 서랍에 들어가는 사고뭉치 같지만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나무의 틈새나 구멍을 보금자리로 삼는 라쿤의 습성 때문인데요.
어머, 진짜 똑똑하다.
잡식성 동물이라 무엇이든 다 잘 먹는다는 라쿤. 특히 음식을 먹을 때 매력이 폭발한다는데 이렇게 두 손을 사용해 무엇이든 물에 씻어 먹는 게 라쿤들의 타고난 습성입니다.
아, 씻어서 먹는 거예요? 아유, 설거지 잘하겠네.
경환이 형이랑 슬기 누나도 씻어서 드릴게요. 잠시만요. 사람처럼 손을 쓰는 라쿤 조금 더 관찰해볼까요?
잠시만. 손님 오셔가지고.
준아 씨가 자리를 비우자. 오, 진짜 간 거 맞지?
어머.
여우 자유다 자유. 아까부터 주인 형아 혼자 먹던 과자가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오, 그래 이 맛이야 이 맛. 오, 꼭 숨어. 주인 형아 들어온다.
아, 또 목욕시켜야겠네.
털에 다 묻었어.
어? 뭐야 이게 온몸에 과자 다 묻히고 바로. 손을 굉장히 이제 잘 쓰는 타입이고 사람처럼 다섯 손가락으로 있고 손을 굉장히 잘 활용하는 동물이에요.
라쿤은 손 감각이 사람보다 10배나 발달되어 있다는데요. 그렇다면 닫힌 뚜껑도 열 수 있을까요? 우선 귀찮은 철장부터 열고 이보시게 그거 이리 좀 떼놔 보시게. 일단 양발로 통을 꽉 고정하고 손으로 당기면 식탁 앞에 장벽은 없다. 단 1분 만에 성공! 에이, PD 형아 달랑 3개 넣어놨어? 이렇게 만능 제적군인 라쿤의 또 다른 특징은 물을 좋아한다는 건데요. 시원해. 시원하다. 준하 씨의 사랑을 듬뿍 받네요.
적당히 그냥 대충 말리시면은 진짜 피부병 생기면 더 큰 질병으로 가니까 힘들더라도 꼭 말려주셔야 돼요.
요즘엔 인터넷 방송을 통해 라쿤 자랑에 푹 빠졌다는데
데이빗이에요, 데이빗. 남자 애기고요. 네, 여기 여자 애기 아리엘이에요.
신기한 라쿤 모습에 그야말로 인기 폭발!
보면 엄청 귀엽다, 예쁘다, 자, 나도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거의 이제 다반사시죠.
이렇게나 사랑스러운데 어찌 예뻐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저희 이제 데이빗과 아리엘이랑 평생 이렇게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충주에도 진귀한 동물이 있다는데요.
충주. 뭐예요? 너무 멋있다. 멋있어요?
어딜 가나 시선 집중.
사자 같아 보여. 곰인 것 같은데?
사자를 키운다고요?
존재만으로 사람들을 압도한다. 우람한 덩치의 정체는
이게 뭐야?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 사자개입니다.
일명 사자개라 불리는 장오는 중국 티베트의 맹견으로 세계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데요.
우와!
맹견들의 조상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오.
장오 맹사가 사는 집. 산책을 마치고 집에 들어서는데 갑자기 자리에서
야, 진짜 크다.
털 봐요.
일어나지 않는 맹사.
왜?
왜 이러는 거죠?
근데 의외로 순한가 본데.
자기는 아직 운동량이 다 하지 못했으니까 지금 들어가기 싫다. 이거를 얘는 강조하는 거예요.
용맹함의 상징 장오답게 산책도 남다르다고 합니다.
아니, 앞은 보여요?
설산을 무대로 고산지대에서 살아왔던 만큼 눈밭을 특히 좋아한다는 맹사.
와. 아니, 저 혼자 다녀봐요.
즐거워요.
누가 봐도 사자지.
저는 힘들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애들하고 이렇게 함께 시간을 나누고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에요.
산책하다 만나면 무서울 것 같아.
한 시간에 걸친 산책을 마치고 장오들의 털 관리는 산책만큼 중요한 일과인데요.
어머, 뭐야? 또 뭐야? 아, 한 마리가 아니었어. 아니, 또 염색했는 줄 알았네.
이렇게 빗을 빗어준다는 게 얘네에 대한 털 관리도 있지만 얘하고 저하고의 서로 교감을 소통할 수 있는 또 그런 계기가 되고요.
야,
바로 이 털 때문에 사자와 흡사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늠름하다.
사람 주먹만큼 크고 굵은 발과 사자의 갈기를 쏙 빼닮은 털은 장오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주먹보다 더 큰데요, 뭐. 아우.
제가 한 13년 전에 짱아오 두 마리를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목욕시켜주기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때 처음 그 짱아오를 만나고서부터 완벽하게 이 아이한테 매료가 돼서 꽂혀버린 거예요.
13년 전부터 장오와의 특별한 인연이 시작되었다는 전섭 씨, 마치 자기 자식처럼 성장 앨범까지 만들어 보관하는데요. 이런 장오에 대한 남다른 애정은 식사 시간에도 드러납니다.
아, 근데 이게 뭔가요? 예, 송어입니다. 우리 개들은 매일매일 이렇게 먹이고 있습니다. 자식같이 보는 거죠.
하루도 빠짐없이 저녁 식사로 준비한다는 송어. 그냥 날 생선으로 던져주는 것이 아닙니다. 2시간 동안 푹 고아 뼈를 모두 발라낸 송어 스프가 완성됐는데요. 바로 이 맛이야. 우리 아빠 최고.
저 털에 다 묻겠다.
처럼 이렇게 건강하게 제 옆에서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고
아, 애교쟁이네요.
아, 되게 오래 건강할 것 같아요.
싶은 게 이제 작은 소망이고요. 그게 제 제일 큰 보람이고 꿈이에요.
운명처럼 다가와 소중한 가족이 된 반려동물들, 그 특별한 동거 앞으로도 쭉 행복하자고요.